자, 에스피지 주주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는 다소 아쉬운 흐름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아무래도 전일 미 증시의 약세 흐름이 전반적으로 국내 증시에 적잖은 영향을 좀 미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앞으로 어떤 식의 투자를 해야 될지, 그리고 객관적인 정말 사실에 입각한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워가는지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가 그래도 꿋꿋하게 중심을 딱 잡고 시장에서 요동치는 정말 쓸데없는 종목군들에 끌려다니면서 시간 낭비하지 않고 큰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을 하나씩 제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뭐 다른 거 다 제껴두고 일단 뭐 해야 됩니까? 잊으셨죠? 자, <laughs> 좋아요, 구독은 여러분들 그냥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습관이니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미 구독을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만 딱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2025년 11월 14일, 자, 에스피지 주주님들을 위한 추가 전략 안내 드릴게요. 오늘 제목은 제가 지금 절대 팔면 안 됩니다 라고 제목을 좀 붙여보았어요. 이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정한 이유는 잠시 후 여러분께 하나씩 심층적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우리 시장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하자고요. 일단은 다우존스 지수 어땠습니까? 전일, 자, 생각보다 큰 폭의 하락세를 좀 보여주면서 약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자, 이유가 뭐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시장에 노출되고 있지만 대표적인 이유는 일단 셧다운입니다. 셧다운. 자, 셧다운. 말 그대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셧다운하면 뭐겠습니까? 그냥 전원이 나가버린 상태. 무언가 아예 끝나버린 상태. 자, 모든 서비스들이, 모든 기능들이 정지한 상태를 셧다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셧다운이 길게 이어졌어요. 생각해 본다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외에 다른 미국 대통령이 실질적으로 셧다운 사태를 겪은 게 잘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예요. 자, 두 번의 대통령을 해먹고 <laughs> 있는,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 이번 셧다운이 사실 그렇게 놀랍지는 않을 겁니다. 왜? 본인 입장에서는 이미 겪어봤고, 기존과 좀 다르다라면 기존에는 기간이 좀 짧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한 달? 그쯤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신 분들은 뭐 다양한 영상이나 뉴스들을 보셨겠지만, 이제 배급이라는 것에 있어서도 줄을 서는 미국 국민들이 정말 많다라는 것을 저도 요번에 좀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배급이라는 게 사실 우리에게는 좀 익숙치가 않지 않습니까? 물론 어떤 복지에 있어서 당연히 필수적으로 이루어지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저는 조금 그래서 뭐랄까 익숙치 않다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런 부분들이 적지 않이 있었습니다. 자, 물론 이 셧다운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종료가 되면서 일단 증시는 재료 소멸로 좀 받아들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재료 소멸로 좀 받아들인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 글씨는 제가 이 영상 끝나면 제가 그동안 숨겨왔던 태블릿을 꺼내와서 다음부터는 필기체로 이쁘게 쓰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이 재료 소멸이라는 측면에 있어서 시장이 좀 받아들인 것으로 봐야 되겠죠. 왜냐, 그동안 셧다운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셧다운, 소위 말해서 종료, 종료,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꿋꿋하게 엔비디아도 버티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버티고 메타도 버티고 구글도 버텨주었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서 자, AI 거품, AI 거품, AI 버블, AI 버블, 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는데도 버텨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점은 뭐냐? 자, 셧다운이 끝났다. 셧다운, 아이고. 자, 셧다운, 자, 종료라고 딱 때려버리니까, 자, 그래? 오케이 하면서 새로운 신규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겠죠. 왜? 악재가 소멸되었으니까. 그런데 우리 증시에서도 자주 보는 것 중에 하나 있지 않습니까? 뭡니까, 여러분들? 자, 신규 매수가 들어와 재료 소멸이야? 자, 매도 하면서, 자, 미 증시도 마찬가지 매도 물량을 대대적으로 쏟아내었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일단 나스닥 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한 모습들, 자, 전일 500포인트 이상의 약세 흐름. 자, 이것도 사실 그렇게 익숙치는 않지만 이런 모습들을 좀 이어갔어요. 전체적인 heatmap을 좀 보게 된다면 일단 기술주들, 그리고 소비주들, 그리고 소비 방어주들, 이제 여기 보시면 테크놀로지 아니면 consumer cyclical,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보시면은 consumer defensive, 자, 이런 식으로 각각 섹터가 분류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오라클, 자, 그리고 팔란티어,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laughs> 테슬라. 물론 지금 보시는 heatmap이 전체적으로 뭡니까? 전체적으로 뭐예요? 말 그대로, 자, 말 그대로, 자, 전체 시장 통틀어서 시가총액이 큰 종목군들입니다.
시가총액이 큰 종목군들이에요. 자, 다 어떤 키워드에 연결되어 있습니까? 다 어떤 키워드? AI. 자, AI란 키워드에 엮여 있어요. 어찌 본다면 그동안 몸집을 불리고 시가총액 규모를 키워왔던 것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했었던 기업들이고 그리고 종목들입니다. 대표 종목군들이잖아요. 그렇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정말 전 세계 곳곳에 평균적으로 5조에서 10조 원에 투자를 하면서 뭐 AI 센터 또는 IDC를 계속적으로 증설을 해 나가고 있고, 애플은 자, 구글과 엮였다라기보다는 기존의 마이크로소프트와 좀 엮이면서 오픈 AI 서비스, 즉 애플은 자체적인 AI 모델이라든지 서비스가 아직은 없어요. 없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뭐 시리가 정말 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인공지능이라고 하기엔 좀 못하죠. 저도 한때는, 지금은 이제 아이폰을 사용하지 않지만 한때는 정말 이 시리, 이 시리색 <laughs> 이럴 정도로 정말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자, 그 외에는 뭐 아마존, 뭐 테슬라 다 AI와 연관지어서 다 움직이고 있어요. 엔비디아도 막 매출이 이제 조 단위고, 구글도 마찬가지죠. 근데 투자 규모만 보더라도 거의 뭐 수백조 단위로 투자를 하고 있고, 자, 이 구간 내에 없지만 앤스로픽이라는 회사, 이제 클로드, 우리나라에서는 다양한 발음을 읽다 보니까는 일단 통상적으로 저는 이제 클로디라고 발음하겠습니다. 그래서 앤스로픽 또 앤트로픽이라고 이제 불리우는 이제 회사 같은 경우에는 70조 원 정도를 투자를 하면서까지 확장을 해 나가고 있는데, 미 증시는 야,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라면서 AI 버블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꺼내고 있어요. AI 버블이다. 자, AI 버블이다. 그런데 AI 버블이라고 그들은 주장하지만, 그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제대로 느낄 수 없으나 AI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실 세계에 조금씩 조금씩 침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제대로 못 느낄 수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스마트폰의 수많은 앱들, 그중에 상당수는 이제 AI로 코딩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마주하게 될 로봇, 휴머노이드 역시 마찬가지로 AI가 대신 상당 부분을 설계해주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사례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중 대표적인 사례, AI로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최단 시간 내에 성장을 기록한 기업, 엄청난 그 성장 속도를 보여준 기업, 여기 있죠? 마이너스 6.64%로 전일 종가 마무리를 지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자, 여러분들 옛날 같으면 보스턴 다이내믹스, 우리나라로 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되겠죠. 자, 이런 기업들은 도대체 무릎 관절에 무슨 감속기를 써야 될까? 어떤 액추에이터를 써야 될까? 이족 보행은 가능할까? 아니면 모터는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까? 그리고 그 모터, 감속기, 액추에이터, 기타 등등의 부품들은 어떻게 모델링 할 것인가? 어떻게 소형화를 할 것인가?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실제 작동을 하는가? 자, 그런 것들을 다 판단을 인간이 해야 됐습니다. 사람이. 그런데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laughs> 무슨 일이 생겼어요? 그 자체가 이제는 AI가 대신해주고 있어요. 그냥 AI, AI 모든 곳에서 AI라고 하니까 피부에 와닿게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는데, 앞서 제가 여러분께 앤스로픽 아니면 클로드라고 말씀드렸죠? 도대체 그 회사는 듣도 본 적도 없는 회사인데 왜 70조 원이 어디서 나서 투자를 해? 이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산업용 또는 실제 IT 업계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 우리가 오늘 날씨는 어때? 내일 날씨는 어떨까? 오늘 내가 부산에 왔는데 맛집이 어디야? 어디 좀 추천해 줄 만한 데 있어? 라는 식의 소위 말해서 채팅형, 생성형 AI가 아니라 말 그대로 스스로 코딩도 하고 설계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 그것을 시뮬레이션 그리고 실제 작동이 가능하도록까지 해주고 있는 그러한 서비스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여하튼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성장세를 기록을 해 나가고 있는데, 미증시는 그런 건 모르겠고 일단 너무 많이 올랐어. <laughs> 자, 너무 많이 올랐어. 이제 그만 올라도 돼. 라는 식으로 일단 시장을 좀 내팽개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증시도 오늘 다소 조금은 아쉬운 모습으로 마감을 짓게 되었어요. 이제 증시를 보게 된다면 일단 오늘 대표적으로 자, 코스피 지수는 3.81포인트, 생각외로 큰 폭의 하락세죠. 그리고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로 적잖은 하락폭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랜만에 보는 수치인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코로나 팬데믹 그 당시 소위 동학개미가 수면 위로 떠오를 때 보았었던 수급 상황이죠. 4조 원대의 매수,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은 거의 조단위 또는 3조 원 가까운 매도. 사실 이런 경우가 잘 발생을 하면 안 돼요. 잘 발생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사실 저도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는 조금은 아쉬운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일단 시장 상황만 놓고 보게 된다라면 그래도 긍정적으로 봐야 될 여지가 크다. 왜? 일단 지금 시장 이런 수급상을 보여준다 할지라도, 자, 팬데믹도 어땠습니까? 시장이 미친 듯이 하락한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뭐 동학개미가 잘해서라기보다는, 자, 외인들, 기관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그리 큰 돈이 아닙니다.
자, 개인들 입장에서 오늘 시장 하락에 따라서 뭐 특히나 뭐 온갖 커뮤니티를 본다라면 여러 가지 뭐 좀 이야기들이 있긴 하던데 좀 무리하게 정말 바보같이 그런 어떤 투자를 하지만 않으셨다라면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로 생각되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물론 이제 그런 것들 다 제껴두고 이제 우리가 또 집중해야 될, 자, SPG. 오늘 흐름은 다소 조금 시장 대비했을 때 그래도 선방을 했다. 그리고 여러분께 제가 늘상 말씀드리던 대로 오히려 주가 하락에 있어서는 환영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이죠. 오히려 생각외로 소신 투자자가 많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생각외로 그렇게 크게 발생하지 않았다는 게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울 따름입니다. 네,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울 따름이에요. 오히려 주가가 조금 더 큰 폭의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자, 제가 제시해드린, 자, 직전 저점 가격권대에서 오히려 비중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 그런 타이밍이 반드시 발생을 해야 되는데 그게 발생치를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만 더 기다려 본다면 아마 좋은 기회가 또 있을 것이고, 설사 그렇지 않는다 할지라도 자, 차근차근 일정대로 또 제가 지금 여기에서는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자, 여기 보이시는 QR코드, 자, 여기 QR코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방에 무료방에 참여를 하시게 된다면, 자, 그와 관련된 투자 전략 정보 제가 필요시 또 적절한 타이밍에 여러분들께 하나씩 다 안내를 드리고 있죠. 뭐 왼쪽 하단부에 보시면 자, 댓글 상단에 자, 링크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도 정보방에 함께 참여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물론 이제 구체적인 가격 전략을 떠나서 지금은 오히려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매집을 해야 될 구간이다. 왜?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자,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내년 약 2분기 정도로 예상되고 있지만, 자, 테슬라의 옵티머스 출시, 그리고 상용화, 그리고 대량 생산 임박. 물론 그에 앞서서 중국에서는 뭐 이것저것 말도 안 되는 휴머노이드다라면서 뭐 발표를 하고 있지만, 뭐 그런 것들은 사실 우리와 상관이 없고 오로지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어떤 식으로 발표가 되는가. 옵티머스가 뭐냐? 제가 앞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죠? 이거예요. 지금 바지를 벗고 있네요. 자, 왜냐? 이것은 시연 영상 중에 일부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왜? 기존의 휴머노이드는 상반신만 <laughs> 보여줬습니다. 예, 하반신에는 뭐 보통은 이제 바퀴 달린 그런 이동할 수 있는 약간 뭐라고 표현하죠? 탱크처럼 체인 형식으로 된 바퀴가 달려 있죠. 여기서 이족 보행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자, 이 구간에 들어가는 것, 즉 앞으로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니면 뭐 두산 로보틱스 아니면 뭐 LG전자 아니면 삼성 뭐 어디가 되었든지 자, 이족 보행 로봇을 만들면 이 구간에 들어가는 부품, 액추에이터가 되었든 감속기가 되었든 더 나아가서 어떠한 모터가 되었든지 간에 자, 수많은 국내 기업들이 국산화에 성공한 부품들이 들어가겠죠. 자, 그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뭐다? 자, 여러분께 핵심적으로 강조드리고 있는 SPG란 기업이다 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필히 명심을 해 두셔야 되겠고요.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이 SPG라는 기업이 아직까지 휴머노이드가 자, 전 세계적으로 자, 휴머노이드 아직은 블루오션, 이제 출발이라는 거예요. 이제 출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인고 하니, 자, 아직 시장이 그래도 매년 대략적으로 한 30, 40% 정도의 성장세를 기록을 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은 있지만 조금 아쉬운 점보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어찌 본다면 우리는 조금 더 빠르게 먼 미래 또는 다가올 미래를 예상하고 그에 맞춘 투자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금 현재 구간 내는 뭐다? 준비하는 과정 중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SPG 같은 경우에는 늘 말씀드리지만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뭐다? 삼성전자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의존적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그런데 SPG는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뭡니까? 자, 글로벌 시장 진출. 자, 그리고 자, 올인원. 모든 부품까지는 아니지만 핵심적인 부품은 자체 생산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SPG 입장에서 지금 현재 하고 있지 않은 것은 뭐냐? 완성형 로봇 제외하고서는 필요한 부품은 모두 생산하고 있거나 생산 가능한 수준으로 자, 기술 개발에 뛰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자, 파주 쪽인가요? 자, 로보월드 역시 개막을 했었고 이제 지금은 종료가 되었는데 거기서도 앞서 제가 드린 영상 자료에 있다시피 지금 이제 새로운 기술 개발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고 그에 대한 이야기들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 국내에도 SPG 외에도 여러 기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SBB테크 아니면은 해성 TPC 아니면 이제 일본 기업들이 좀 있는데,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이제 이 두 개의 회사가 지금 현재 SPG와 살짝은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뭐가 겹치는가를 좀 보게 된다면, 잠시만요. 자, 어떤 사항들이 좀 겹치냐면 이제 하모닉 감속기예요. 하모닉 감속기. 자, 하모닉 감속기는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 여러 채널을 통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와 같은 형태라고 좀 보시면 돼요. 자, 이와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자, 물론 이것은 좀 더 부피가 크죠. 부피가 작아야 돼요. 어떻게? 자, 앞서 우리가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봤을 때 도대체 감속기가 어디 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부피가 많이 줄어야 돼요. 그런데 자, SPG는 오로지 휴머노이드만 보는 게 아니에요. 오로지 휴머노이드만 보는 게 아니에요. 그쵸? 자, 이런 어떤 뭐 anti-drone 탐지 장비와 관련된 부분들도 공개했지만 여기 계속적으로 보이는 이 구석구석에도 있어요. 감속기와 관련된 모델 시연이. 자, 그런 것들처럼 계속 부피를 줄이고 자체적인 기술, 모듈화를 계속적으로 이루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에 놓여 있고, 그래서 이와 같은 결과물들을 계속적으로 공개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발에 성공을 하고 있어요. 개발의 성공까지도 해내고 있는 구간 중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까지. 뭐 이런 것들이 실제 삼성전자가 휴머노이드를 이제 본격적으로 언제 빠르게 생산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이제 관건인데, 아마 지난 제가 이제 삼성전자에서 좀 놀랬던 게 이제 별로 없는데, 최근에 갤럭시 플립인가요? 이제 7 제품 발표하면서 그 두께가 정말 깜짝 놀랄 정도였어요. 아마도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약간은 결벽증 또는 편집증과 같은 느낌적인 느낌으로 완성된, 그리고 그 누구도 넘볼 수 없고 함부로 비난, 비판할 수 없을 정도 단계에서 아마 제품 공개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더 시기적으로 보게 된다면 빠르면 연말, 그리고 아마도 2026년도 1분기 내에는 그래도 시장에 어느 정도 알려지지 않을까라는 말씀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SPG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뭐다? 감속기. 자, 감속기는 뭐다? 자, 위에서 보신 것처럼 로봇이나 또는 자동화 장비의 모터 회전 속도를 낮추면서 토크, 자, 회전력을 높이는 핵심 부품이다. 자, 우리가 어떤 운동을 하거나 이동을 하거나 또는 어떤 행동을 취했을 때 관절 부위가 자, 좌우, 위, 아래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정말 핵심적인 부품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또 자, harmonic drive. 자, 이것은 보통 이제 일본이 매우 독점적인 기술을 갖고 치고 나가는 영역이었는데, 자, 이 부분은 자, 파동기어라고도 불립니다. 파동기어.
자, 왜냐? 아주 특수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해서 어찌 본다면 기존의 감속기가 단순한 반복 운동을 한다라면 harmonic drive는 그보다 넓은 범위의 운동 범위를 갖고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휴머노이드 또는 로봇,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인체 구조상 그런 것들조차도 harmonic drive 덕분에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도 RV 감속기 또는 밸런스 세미 그리고 액추에이터, 오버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전체 다 지금 SPG가 생산하고 있고 공급하고 있고 기술 개발하고 있다라고 못해요. 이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기술 개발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상용화, 공급까지도 함께 이루어낼 수 있는 영역에 있다. 이렇게 좀 보아주시면 되겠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동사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핵심 포인트가 뭡니까? 핵심 포인트가 자, 앞으로 우리가 로봇 시대를 맞이함에 있어서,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휴머노이드 시대를 맞이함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그런 부품들을 생산하고 공급하고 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규모는 점진적으로 확대가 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을 늘 말씀드리죠. 그러다 보니 이제 주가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저는 오히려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한 6,900억, 7천억 조금 안 되는데 오히려 주가가 조금 더 하락 조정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왜? 오히려 싸게 매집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구간까지 조금 더 우리가 타이밍을 좀 기다려보고, 혹시라도 주가가 위로 상방으로 치는 그런 어떤 강한 대량의 거래가 발생하는 시점 발생하게 된다면, 자, 오른쪽 하단부에 보이는 자, QR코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 정보방에 참여하시면 그와 관련된 신속한 정보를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왼쪽 하단부에 보셔도 자, 링크가 제공이 되어 있죠. 댓글 상단에 보시면은 제시된 링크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관련된 정보를 바로바로 필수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실질적으로 이제 투자 정보에 있어서도 뭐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페이지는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무료 정보방에서 또 실전 투자 전략에 대해서 뭐 시간대별로 이렇게 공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다소 좀 시장이 좀 아쉬운 모습 보였지만 뭐 이제 중요 전략들이죠. 제가 제시해드렸던 이제 후성 같은 경우에는 강세 흐름 오늘 시장에서 오전장에 추가적으로 보여줬어요. 그래서 함께 참여하고 계신 분들이 당연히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겠죠. 왜? 미리 싸게 샀으니까 더 큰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이런 중요 뉴스들까지도 하나씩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우리가 장중에 정말 필요로 한 그런 어떤 내용들, 투자 전략, 그리고 시장이 왜 하락하지, 왜 급등하지, 왜 상승하지, 자, 이런 것들에 있어서 그 근거, 그 이유, 자, 모든 것들을 제가 여러분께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뭐 첫 번째, 두 번째 속도로 아마 알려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왜? 이런 것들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 위해서 한 땀 한 땀 만든 프로그램으로 작동되고 있어요. 그래서 신속하게 여러분들이 장문의 뉴스를 보실 필요 없이 요약된 뉴스만으로도 충분히 투자 정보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하나씩 보여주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뭐 이제 오전에 제가 10시 35분에 보여드린 자료예요. 오전 10시 35분에. 자, SK하이닉스가 오늘 58만 원 이상 종가 마무리가 관건이다. 왜? 자, 이 기준으로 오늘 종가 마무리를 짓게 된다면 다음 주 월요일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반등이 되었든지 간에. 근데 다소 조금 아쉬운 마감이지만 여하튼 자, 이러한 중요 투자 전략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하나씩 안내드리고 있어요. 여기선 ABL바이오 힘내라 힘, 자, 이렇게 써 있는데 이거는 다른 내용은 아니고요. 이미 ABL바이오만으로 자, 우리 또 수익을 크게 냈죠. 50%가 넘는 수익을 챙겼습니다. 근데 오늘 장중에 아무래도 반짝하는 뉴스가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10%가 넘는 급등을 했어요. 예, 그래서 더 크게 상승하라는 의미로 제가 이렇게 이제 정보방에서 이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이미지 뭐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오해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시장 상황이라든지 뭐 또 삼성전자와 관련된 M&A 팀 신설했고 AI, 바이오 등 미래 먹거리를 발굴한다. 즉 M&A 먹거리, 자, 상장사 또는 비상장사 중에서 인수할 수 있다. 그러면서 그와 관련된 중요 내용들도 함께 정리가 되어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어딜 가도 찾아보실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화면의 오른쪽 하단에 자, QR코드를 통해서 지금 바로 참여하신다면 자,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정확하게 객관적 사실에 근거한 확실한 투자 정보, 무료 정보 받으실 수 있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자, 왼쪽 하단부에 더보기란을 통해서 또는 댓글 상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도 자, 무료 정보 텔레그램 역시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장중에 발생하는 수많은 뉴스들, 수많은 정보들을 함께 취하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는 다 조금 아쉬운 모습을 좀 이어간 부분들은 있습니다. 다만 주말 여러분들 건강히 보내신다라면 다음 주 시장 사실상 지금 현재 정보방에 참여를 하셨을 때 전혀 걱정할 게 없겠죠. 왜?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저에다가 흰쌀밥에다가 반찬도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하실 만한 그런 어떤 다른 반찬도 같이 올려서 떠먹여 드려요. 시장이 어찌 되었든지 간에 그 상승과 하락과 조정, 그 어떤 시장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트레이딩이 되었든 투자가 되었든 확실한 투자, 수익 챙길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 드립니다. 그러니 자, 지금 바로 오른쪽 하단에 있는 QR코드를 통해서 자, 무료 정보방 지금 바로 참여하셔서 확실한 투자 전략 그리고 종목까지도 함께 확인하시고 그리고 SPG 관련된 실시간 투자 전략, 가격 전략도 마찬가지로 자, 왼쪽, 오른쪽 하단에 있는 링크 또는 QR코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들 한 주간 고생들 많으셨고요. 주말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자, 정보방에서 다음 주 맞이하면서 함께 더욱더 큰 수익들 이어가 보도록 하자고요. 자, 다들 주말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